안녕하세요. 저는 여 8단 이선재입니다. 아이고, 여기 올라오니까 좀 떨리고, 뭐 이렇게 저거 갖고 와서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고 좀 이거 쓰면 또 저것이 걸리고 저거 쓰면 이것이 걸리고 아유 그냥 모르겠다고 아우 오늘 안 나갈까 하다가 <laughs> 아유 차를 타고 오면서도 아유 나 도로 빠꾸에서 가야할란갑다고 그랬더니 춘사님이 이렇게 하면서 배우는 거다고. 아유 그러고 오긴 왔는데 아우, 너무 떨리고 <laughs> 이제 공부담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뭘 알아야 공부도 하고 하는데 공부담이 <laughs> 어떻게 말을 해야 하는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제 교당에 나올 때까지 이제 얘기를 하자면 제가 <clears throat> 지금 목소리가요 갑상선 수술을 해가지고 이게 목소리가 나오다 안 나오다 하고 막 떨림도 있고 그러거든요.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는 이제 친정 엄마를 따라서 이제 이렇게 시장을 가게 됐는데 그 친정 어머니께서 이제 시장을 보고 가다가 저한테 하는 소리가 여기 정류장에서 잠깐만 기다리래요. 그래서 이제 기다리면 어린 마음에 너무 오래 기다릴 것 같아서 엄마를 따라서 간 것이 저희 사촌 시숙님네 집을 따라가고 거기서 춘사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. 거기를 안 갔으면 안 만났고 <laughs> 또 원불교도 몰랐었고 그랬는데 이제 시숙님하고 저희 친정엄마가 중신을 한 거죠. 그래갖고 이제 결혼을 안 하려고 서울도 가서 있어보고 막 그랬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제 엄마가 <clears throat> 많이 아프셨어요. 그래갖고 저 결혼시키고 10일도 안 돼서 돌아가셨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나를 이제 결혼을 시키고 자기가 가려고 그랬나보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제 결혼을 하고 사는데 서로 가정이 틀리다 보니까 저기더라고요. 모든 게 낯설고 이제 여기도 틀리고 난 저는 친정에서 이렇게 부역에 이렇게 자라진 않았지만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자랐는데 이쪽에 오니까 모든 게 다 틀려요. 그래서 말이요 제가 없었어요. 이렇게 춘사님도 말이 없고 저도 말이 없고 그래갖고 결혼하고 사는데 이제 그 사촌 형님 밑에서 춘사님이 살았거든요. 근데 이제 거기 살면서 이제 모든 게 힘들고 저도 이제 집에 가 있고 하니까 이제 가면은 형님이 그렇게 저를 시기질투심을 지금 생각하니까 시기질투심을 한 거더라고요. 자기는 장사를 하고 나는 집에 가 있으니까 그 꼴을 이제 못 봐가지고 저더러 게으르다고. 이게 근데 그 우리 형님이 원불교를 다녀요. 근데 저는 종교라는 게 사람이 좀 좋은 말만 하고 사람이 다 좋은 걸로만 생각을 했는데 남의 말도 하고 또 있는 데서 하면은 고치기라도 하는데 없는 데서 이렇게 말하니까 그게 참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춘사님도 교당도 나가고 하고 이래 모형교당에 이제 결혼하고 어머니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모형교당을 가게 됐는데 거기서 최만진 선생님을 만나 뵙고 보니까 엄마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 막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나가게 돼가지고 거기서 살다가 이제 오래 살다가 너무 힘들어서 전주로 나왔는데 <laughs> 거기서 좀 나와서 장사를 하다 보니까 모든 면에서 힘들어가지고 이제 춘사님 마음이 너무 좋아가지고 있는 거 없는 거 이렇게 장사를 하다 보니까 싹 없앴어요. <laughs> 보증을 사람만 좋아가지고 술 한잔 먹고 이 사람이 이거 해달라면 다 해주고 저 사람이 저거 해달라면 다 해주고 그래갖고 이제 그렇게 해갖고 싹 없애고 이제 <laughs> 혼자 이제 35 먹어가지고 제가 직장 생활을 처음으로 했어요. 아가씨 때도 직장 생활 한 번 안 했는데 그래갖고는 직장 생활을 지금까지 하고 다니고 있는데 춘사님은 친구들 좋아하고 사람들 좋아하니까 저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진짜 제가 지금 딱 60이거든요. 근데 <laughs> 처음으로 이렇게 사람들 많은 데서 처음 나와고 선 것이고 또 제가 대인 결핍증이 아닌 그런 것이 부담스럽게 있어가지고 사람들 많은 데 가서는 <laughs> 말도 안 하고 그냥 말 없다고도 흉도 많이도 제가 말이 없어서 형님이 말 없다고 흉도 많이 재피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다 살다 보니까 <laughs> 여기까지 하고 이제 장사하다 보고 이제 장사를 하다니까 다 춘사님이 이제 여기저기 다 자기만 좋으면 다 사람들 좋은 줄 알고 다 찍어주고 빌려주고 이게 앞에서 남고 뒤로 밑주고 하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이 진짜 통장에 돈 10원 없이 이렇게 살다가 제가 직장을 들어가게 되었고 지금까지 다니게 됐는데 아프고 이제 그 말을 않고 혼자 삭히고 딱 살다 보니까요 병원 신세를 많이 지더라고요. 제가 아프니까. 그래갖고는 몇 년 있다가 여기 수술해, 몇 년 있다가 여기 수술해, 그리고 제가 수술을 한 대여섯 번을 했어요. 이렇게 말을 않고 혼자 그놈을 다 삭히고 산이라고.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제 지은 씨를 만나갖고 이렇게 교당에 이제 춘사님 먼저 나와서 일을 하게 됐는데 교당에 나오면은 첼로 뒤에 앉았다가 가고 밥 먹는 것도 부끄러워서 가서 같이 밥을 못 먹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동전주 교당으로 어떻게 이제 세월이 흐르다 받고 동전주 교당을 갔는데 호타님이 봐서 근데 그렇게 막 반겨주더라고요. 근데 너무 이렇게 막 부담스럽더라고. 사람이 막 너무 반겨 앞에 나와서 인사를 하라고 하는데 너무 부담도 스럽고 그리고 다음에는 안 가야겠다고 나 너무 부끄러워서 혼났다고 그랬더니 이렇게 하다 보면 조금 차츰차츰 괜찮아진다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다 힘들다 하고는 이게 이제 자세는 이제 막 많은데 어떻게 주소도 안 잡히고 하니까 안 돼갖고 공부담 어려운데 내가 뭘 공부를 해야 공부담도 하는 것이고 하는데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전사님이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 하다가 보통급에서 특시급도 올라가고 이렇게 차츰차츰 올라가는 거다. 그래서 보통급이고 특시급이고 난 다 필요 없다고. <laughs> 내가 마음이 편해야 하고 마음을 곱게 쓰고 그래야지 그런 거 받아가지고 마음이 삐뚤어지면 뭔 소용이겠냐고. 나 지금 집으로 가고 싶다고. <laughs> 그랬더니 이게 또 나와서 하게 되니까 아휴 떨리기도 하지만 또 중앙도 주고 그러다 보니까 어른들 태우고 다니고 좀 빠지면 또 안 태우고 가다가 안 태우면 또 미안하기도 하고 하고는 올해는 작년의 마음으로 올해는 교당을 한 번도 안 빠지고 좀 다녔다 목표를 삼고 나하고 작년에 제가 3번을 빠졌어요. 보니까 그래갖고 이사원이라고 빠지고 출근하느라고 빠지고 하다 보니까 앞으로도 이제 더 열심히 이렇게 하면서 배우고 또 <laughs> 어른들 보면 좋기도 하고 하지만 더 열심히 다니면서 모든 걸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